분대장이 의기양양해서 귀대했다.
<laughs> 얘들아, 이제 너희들의 슬픔은 끝나게 됐다.
응?
<laughs>
때려 눕혔소? 어디론가 멀리 보내버렸소?
불쌍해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우선 도매상을 봉쇄해버렸지. 그 누구도 그놈에게 돼지고기를 나눠주지 않을 거야.
에?
상품이 있어야 장사를 할 것 아닌가?
아, 예.
자식 좀 불쌍하다. 그치?
영감, 안녕하슈. 돼지값이 좀 내리지 않았나?
없습니다.
뭐가 없어?
팔 돼지 말입죠.
팔 돼지가 없어? 저건 다 뭐야? 돼지가 아니고 망아지 새끼인가?
전부 예약된 놈들입니다.
한 마리만 내게 넘겨줘.
안 됩니다.
줘! 못 줘? 못 줘? 줘! 달라고!
아따가!
에?
아이고야! 이게 뭡니까? 사람의 얼굴을 곰보로 만들깁니까?
젠장. 얼굴이 두부보다도 물컹거리는군. 그나저나 고기가 없으니 무엇을 팔아서 술값을 하노? 돼지고기 대신 뭐 없을까? 가 아니라 있다 있어. 산돼지를 잡아 그 고기를 팔자. 미천도 안 들고 세금도 없다.
니다 니 니다 니니니니.
어째서 일찍이 그 생각을 못했을까?
때마침 거대한 멧돼지 한 마리가 식사를 하고 있었다 치자.
높은 곳에 올라가 600만 불 사나이처럼 뚜두두두두 찾았다. 얘야, 거기서 뭘 하니? 도토리를 주워먹니? 저 녀석 뻗지 않고 거기서 때리지 않을게. 서! 옳지, 사람이 있구나. 이봐, 그놈 좀 세워줘. 귀머거리냐? 돼지를 잡으라니까. 에, 옳다. 길이 막혔구나. 겨우 잡았네. 에, 임마, 돼지를 세우라고 할 때 어째 가만히 있었니?
앞서거니 뒤서거니 어느 놈이 돼지고 어느 놈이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.